수능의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러닝메이트 조정식입니다. 자, 지금부터 정식 보카 강의와 이 강좌와 관련한 교재에 대한 소개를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전에 있던 제 이제 보카 강좌와 헷갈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교재를 이렇게 박아놨는데, 어, 이번에 아예 새롭게 출시되는 강좌입니다. 혹시나 이거 글씨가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실제로 교재 표지거든요. 어, 참고로 이제 이 교재 같은 경우는 어, 제가 티처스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하면서 어, 메가스터디라는 사이트에서 제 수업을 듣지 않는 중학생 혹은 뭐 초등학생 고학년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께서도 아, 서점에서 제 책을 구매를 하고 싶은데 메가스터디 홈페이지에 가입이 안 돼 있으니, 메가스터디는 아무래도 고등학생들 중심의 사이트니까요. 교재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전국의 각 서점에서도 온오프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말, 만들어 드릴 겁니다. 어쨌든 이 책 표지를 보면 어, 메인 포인트가 이제 여기에 있거든요. 이천이십이 개정 교과 반영. 어, 갑자기 웬 이천이십이냐? 지금 이천이십사 년인데 어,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현재 제가 강의를 찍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중삼 학생들부터 수능이 바뀌게 됩니다. 정확한 교육 개정, 교육과정 전체가 이제 개정이 돼가지고 뭐 국어는 어떻게 바뀌고 수학은 어떻게 바뀌고 탐구는 어떻게 바뀌고 하는 것들이 조금씩 다 있죠. 영어라는 과목은 사실은 지금 교과 개정의 이슈, 이슈가 다른 과목에 비해서 크진 않습니다. 뭐 국어처럼 갑자기 다시 통합이 된다거나 수학처럼 문이과가 통합되는 시스템이 된다거나 탐구처럼 통합 과목이 뭐 무조건 이제 선택 과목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식의 큰 변화가 있진 않지만 영어도 교과서가 변, 변경이 되면서 제일 큰 부분이 뭐냐면 이 교육부에서 가이드로 주는 고교 필수 어휘 목록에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약간의 좀 차이가 조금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 과정에서 발표한 어, 교육부의 그 필수 어휘 목록에 기반을 두고 제가 강의와 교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 교재 자체는요, 사실은 뭐 당장 수능을 눈앞에 둔, 소위 얘기하는 이제 뭐 한 수능에서 일, 이 등급 정도를 받아야 하는 뭐 상위권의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교재라기보다는요, 이제 고등학교 들어갔을 때 고일, 이 모의고사 정도를 대비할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교육 어휘들을 중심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실제로 이제 발표된 개정된 교육과정에서 필수 어휘로 발표됐던 단어의 목록들 중에 너무 쉬운 것들 있잖아요. 그 단어 목록들 보면 예를 들면 뭐 버스라든가 뭐 on, in 이런 단어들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 단어들 좀 빼고 어, 실제로 여러, 유, 여러분들이 유의미하게 암기를 해야 할 단어 천오백 개를 딱 모아놓은 그런 보카책입니다. 그럼 이제 이 보카책이 시중에 있는 다른 단어장과 어떻게 다르고 뭐 어떤 부분의 차이가 있어서 조정식이 자기 이름까지 걸면서 자신 있게 이제 보카책을 내고 강의를 만들었는지 그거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정 교과 과정에서 필수 어휘로 지정한 단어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임의로 뭐 기출 문제들 같은 것들을 보면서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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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단어들의 출제 빈도가 높더라, 교과서를 보니 이러 이러 이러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더라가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정 교과 과정에서 아예 공식적으로 발표한 어휘 목록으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요, 실제 이제 이 단어장의 목차도요, 알파벳 순으로 A부터 G까지, A부터 Z까지 이렇게 좀 배치를 해놨어요. 실제로 그 개정교과 필수 어휘 목록을 알파벳 순으로 배치를 해놨거든요. 아, 그렇게 제가 총 표제어수 천오백 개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어, 패턴을 근데 제가 어떻게 잡았냐면 매일매일 오십 개의 단어씩을 암기를 하도록 패턴을 좀 잡아놨거든요. 어, 저는 사실은 수능을 앞둔 학생들의 경우는 하루에 오십 단어를 외우는 게 조금 무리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제 단어관을 말씀을 드릴게요. 제 현장 수강생들 같은 경우도 일주일에 단어 백 개를 외워요. 왜 그렇게 외우도록 시키냐? 다른 게 아니라 요새 수능의 어휘가 출제되는 방식이 보통 알고 있는 단어들의 심도 깊은 의미들을 묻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그래서 이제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받아야 되는 학생들은 원래 알고 있던 단어들의 좀 깊이 있는 의미들을 알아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오답률 일 위를 기록했던 문제가 question이라는 단어에 그냥 의심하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걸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출제를 했거든요. 뭐 그 전에도 그 이후에도 뭐 어카운트라는 단어의 중요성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걸 알아야 문제를 풀도록 계속 출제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이런 단어의 고도화에 맞춰서 가려면 단순하게 단어 한 글뜻, 단어 한 글뜻, 단어 한 글뜻 이렇게 학습한다라고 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현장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예문까지도 다 포함해서 단어 시험을 치기 때문에 일주일에 백 단어만 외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영어를 막 이제 시작해야 하는, 이제 고등학교 과정 영어를 시작해야 되는 학생들은 예문 중심의 단어 학습을 이제 막 시작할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까지 영단어를 외우는 방식에서 단어와 한글 뜻 위주로 외우는데 익숙했던 친구들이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해서 예문을 조금 라이트하게, 예문을 라이트하게 잡았다는 얘기는 예문을 줄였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문을 조금 더 쉽게 접근하기 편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단어 자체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정 교과 과정의 필수 어휘이다 보니 그렇게 어렵지 않은 단어들도 꽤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약간 빠듯하더라도 오십 개씩 단어를 외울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근데 천오백 개 단어인데 왜 오 주 완성이냐? 자, 계산이 가능하신가요? 오 주면은 일주일에 몇 개의 단어를 외워야 될까요? 삼백 개씩 단어를 외워야 되겠죠? 네, 주당 삼백 개씩 단어를 외우도록 설정을 해놨어요. 어, 그러면 일주일은 칠 일인데요. 어, 저도 사실 이제 여러분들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쉬는 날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아니 뭐 제가 특정한 종교를 믿진 않습니다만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도 세상을 만드시고 하루를 쉬셨는데, 그죠? 우리도 공부하다 좀 쉬는 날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좀 감안을 해가지고, 아, 주 육 일, 하루에 육 일 동안, 아, 하루에 오십 단어씩, 오십 단어씩 일주일에 육 일 동안 외워서 이렇게 삼백 단어를 외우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오 주 완성이라고 얘기를 해놓은 거고요. 또 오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오 주 완성을 하고 나면요. 아, 이제 단어장 한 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으니까 끝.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단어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봤다라고 해서 거기에 있는 단어들이 다 암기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아니라 절대 그게 다 암기되지 않죠. 그래서 회독수를 조금 늘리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오십 단어씩 육 일씩 봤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더 늘려서 제가 제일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한 칠십오 단어, 처음에 했던 것보다는 일 점 오 배 정도씩 이렇게 늘려가면서 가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외웠던 단어들이 많을 테니까. 어, 그런데 여기서 또 이제 여러분들 궁금증이 생기셨으면 좋겠는데 왜 하필이면 일주일에 삼백 단어씩으로 끊었냐? 두 번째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누적 학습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이 누적 학습 방식이 뭐냐면 단어의 그 챕터를 일 번에서 삼백 번까지 이렇게 해서 삼백 번대 단위로 끊어서, 아이고, 삼백 번대 단위로 단어를 이렇게 끊어서 자, 일단 다 적어볼게요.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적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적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기다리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오 주 동안의 단어를 나눴는데 어떻게 조금 반복이 될 거냐면 일에서 삼백 번대까지 배웠던, 익혔던 단어 있잖아요. 요 단어에 단어가 아, 여기 삼백일에서 육백 번대 단어를 외울 때 예문 속에 누적이 되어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또 요 일 번에서 육백 번까지 배웠던 이 단어가 아, 또 육백일 번에서 구백 번대 가면 또 예문 속에 누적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는 글자는 더 안 적을게요. 마찬가지로 구백 번까지 배웠던 단어들 전체다가 천이백 번대까지의 예문에서 누적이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천이백 번까지 외웠던 단어가 그렇죠? 천오백 번대까지 예문에서 누적이 되도록 해놨죠. 그러니까 자동으로 학습 자체가 복습이 되도록 이루어놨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예컨대 이제 구십팔 번에서 attempt라는 단어를 배웁니다. attempt라는 단어를 배웁니다. 그러니까 attempt라는 단어를 배우면 이제 이렇게 뭐 예문도 있고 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학습을 하고 나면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attempt라는 단어를 잊었을 때쯤 됐을 때, 이거 보세요. 천이백십이 번에 several이라는 단어, 완전 다른 단어인데 이 several이라는 단어에 attempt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저도 이제 알거든요. 인간의 기억력에는 한계가 있다 보니 하나의 단어를 절대로 내가 한번 보고 다 모든 걸 다 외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실제로 우리가 몇 번에서 봤었는지를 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적층식으로 누적식으로 학습이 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이 단어장을 공부할 때 예문은 필수적인 것이겠죠. 왜냐면 예문을 봐야 이 누적식 단어 학습의 진수를 맛볼 수가 있게 될 테니까요. 납득이 되시죠? 그래서 제가 강의를 찍는 겁니다. 사실 저도 여러분들 믿고 싶어요. 알아서 단어장을 만들어 놓으면 예문까지도 열심히 보겠지라고 믿고 싶으나 저도 현장에서 많은 학생들을 보지 않겠습니까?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단어를 볼 때 단어와 한글 뜻만 보고 단어 학습을 끝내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그렇게 잘하느냐? 학생들을 본 경험도 있지만 저도 학창시절에 귀찮으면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영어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단어 학습이 제일 짜증나는 경우는 이거잖아요. 아니, 나는 분명히 이런 뜻으로 외웠는데 실제 시험에는 이 뜻으로 나와. 이럴 때. 자꾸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는 실제로 이 단어가 문장 내에서 쓰이는 용례를 제대로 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문을 철저하게 봐야 합니다. 네, 그 예문 학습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강의를 찍는 겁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혼자서 단어 한글 뜻 외우는 건요, 여러분들이 딱히 뭐 강의를 안 들어도 그냥 부지런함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예문을 풀어주면서 문장을 해석해드리고 예문 속에서 또 정리해드려야 될 단어가 있으면 그 단어를 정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수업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자, 그래서 요 단어장의 특징에 넣어서 강좌에 대해서도 조금 소개를 드려보자면요. 자, 강좌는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day one당, day one당, 아, 이렇게 적지 말고 데이당이라고 얘기를 할까요? 데이당, 단어장의 데이당 총 오십 데이로 되어 있다라고 했잖아요. 데이당, 아, 삼십 개의 데이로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죄송해요. 데이당 두 개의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됐죠? 두 개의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단어를 두 강에 걸쳐서 설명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총 강좌 수가 몇 강일지가 나오나요? 너무 어려운 수학 문제인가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삼십 일 동안 단어를 외우기로 했거든요. 근데 데이당 두 강이에요. 총 몇십 강, 몇 강? 아, 육십 강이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볼륨이 되게 무거워 보일 텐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한 강당 삼십 분 내외로 진행이 될 거예요. 한 강당 삼십 분 내외로 진행될 겁니다. 아, 잠시만요. 이거 그 가격을 설정을 좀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십오 분이라고 적을게요. 이게 러닝타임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단과 강의 가격이 설정이 되거든요. 제가 러닝타임을 줄여주면 줄여줄수록 단과 강의 가격이 싸집니다. 자, 어쨌든 이십오 분 내외로 이렇게 해서 강의를 구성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육십 강이면 여러분들한테 너무 힘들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럼 강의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으냐? 강의를 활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강좌와 관련한 가장 좋은 활용법은요, 잘 들으세요. 일단 직접 암기를 하십니다. 직접 단어를 암기하십니다. 자, 이때 암기하실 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너무 귀찮으면 일단 예문을 건너뛰고라도 단어를 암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동하면서, 아니면 좀 슬픈 얘기지만 집에서 혼자서 밥 먹을 때, 이럴 때 강의를 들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강의는 들으면서 특별히 여러분들이 뭐 필기를 하거나 할 게 없는 강의예요. 그냥 들으면서 네가 외웠던 내용들을 제대로 외웠는지를 정리하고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하고 하면 되는 강의거든요. 그러니 이렇게 이동하거나 혼밥하면서 가볍게 들을 수 있으면 좋아요. 여러분들이 또 요새 같은 시대에는 이 뭐냐 시청각 미디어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는 세대시잖아요. 그래서 텍스트, 물론 이제 수능이라는 시험은 텍스트에 기반을 두은 것이긴 합니다만 텍스트만으로는 정보를 다 습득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걸 위해서 강의를 찍는 거니까 강의는 이미 암기를 한 상태에서 좀 복습용으로 들으시는 게 최고일 것 같아요. 자, 디테일하게 다시 책으로 돌아가가지고요. 어휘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말씀을 드릴게요. 어휘의 중심 의미는 당연히 드릴 겁니다. 보시면 요렇게요. 그리고요, 뭐도 드릴 거냐면 어휘의 파생어도 드릴 거예요. 파생어. 자, 근데 파생어를 드릴 때의 기준은 뭐냐면 제가 마음대로 자른, 제가 마음대로 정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발표된 개정 교육과정에 맞춰서 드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everal 이라는 단어에는 이 단어가 파생어로 무조건 나와 있단 말이에요. 개정 교육과정에 그렇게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은 이제 파생어로 같이 넣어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한 단어의 뭐 동사 형태나 명사 형태, 형용사 형태 이런 것들도 따로 파생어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의미별로 예문을 좀 별도 정리를 해놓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초에 이제 의미 자체가 하나밖에 없는 단어들 같은 경우는 어, 예문을 하나씩만 박아놨지만 의미가 굉장히 좀 많은 단어들 있죠. 뭐 attempt 같은 경우는 명사냐 동사냐 이 정도의 차이긴 한데 다른 뭐 어드레스 같은 단어들, 단순히 주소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막 처리하다, 대처하다 이런 식 여러 가지 완전 다른 뜻들이 있는 단어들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뜻들마다 예문도 최대한 많이 배치하려고 노력을 해놨습니다. 됐죠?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이 강좌와 이 강좌에 해당되는 책을 같이 소개를 드렸어요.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중삼인 학생들 혹은 고일인데 기초 수준이 조금 부족한 학생들에게 최적의 단어장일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단어장 하나로 수능까지 전범위가 다 커버된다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단어를 훨씬 더 많이 외우셔야 돼요. 그러나 영어의 기초를 이제 막 닦아야 될 학생에게는 감히 장담해 드리는 건데 최고의 단어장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요, 일단 국가에 정한 개정 교육과정을 누구보다도 충실하게 담은 단어장이니까요. 그리고 지난 몇 년 동안 누구보다 많은 영어 강의를 현장에서 가르치면서 누구보다 많은 수강생들을 살펴본 제가 학생들에게 가장 효율적인 학습 방식으로서의 누적 학습 방식을 쌓아놓은 단어장이니까요. 그리고 그 누적 학습 방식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강의까지도 제공하는 거니까요. 어, 지금까지 인강을 하면서 제가 이제 인강 올해 팔 년 차인데 어, 제 조정식이라는 이름을 걸었던 컨텐츠와 조정식이라는 이름을 걸었던 강좌에서 수험생들을 실망드렸던, 실망 끼쳐드렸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요, 너무 겸손하게 표현했네요. 없었습니다. 이번에도 여전히 조정식이라는 이름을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수능의 그날을 여러분의 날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정식보카 본 강좌에서 본 책을 구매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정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